여러분, 누가 믿음의 사람입니까? 믿습니다 하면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겁니까? 여러분, 누가 성령의 사람입니까? 제가 여러분께 성령 받아라 하면서 던져주면 그 성령을 받는 겁니까? 그런 식으로 성령의 사람 되는 건 아닙니다. 누가 믿음의 사람이고 누가 성령의 사람입니까? 하나님께서 믿음의 씨를 뿌린 자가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성령의 씨를 뿌린 자가 성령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신의 씨를, 하나님의 씨를 우리 가운데 뿌렸다면, 심었다면 그것이 안 나겠습니까? 안 난다면 그것이 이상한 것이죠. 반드시 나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나게 되어 있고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믿으셔야 됩니다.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나 같은 자가 과연 열매 맺을까? 아니요. 반드시 열매 맺습니다. 성령의 사람이라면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반드시 자신감을 가지셔야 됩니다. 용기를 내셔야 됩니다. 믿음이 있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렇게 믿음이 있는 자, 그리고 소망하고 그리고 또 자신감 있게 신앙생활 하고자 하는 자가 뭘 해야 됩니까? 무슨 일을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믿음의 씨앗, 성령의 씨앗을 심으셨습니다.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물을 주고 뭐 해야 돼요? 기도하고 또 뭐 해야 돼요? 잡초를 뽑아야죠. 식물이 자라려면 잡초를 뽑아야죠. 농사를 해본 사람은 압니다. 잡초와의 전쟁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잡초를 이기기 정말 정말 힘듭니다. 못 이깁니다. 잡초와의 전쟁입니다. 정말 힘듭니다. 고된 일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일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뭡니까? 물을 주고 잡초를 뽑는 일입니다. 잡초가 항상 생깁니다. 세상에서 날아오는 씨앗들, 많은 씨앗들이 있습니다. 이런저런 정보들, 이런저런 어떤 이야기들, 얼마나 많은 잡초들의 씨앗이 날아옵니까? 잡초들이 얼마나 우리 마음밭에 자랍니까? 우리가 열매를 맺고자 한다면 물을 주고 또한 그 잡초들을 항상 뽑는 수고를 하셔야 됩니다. 고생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또 열매가 맺히는 겁니다. 물론 자라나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 하는 것은 그런 잡초들을 계속해서 뽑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